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52장 7절에서 10절 말씀으로 구약성경 1032페이지가 되겠는데요. 오늘의 제목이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쁜
춥지는 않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clears throat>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못 찾으신 분들은 앞에 자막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줄이 좀 안 맞네요. 자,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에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들릴지어다 너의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봄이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발하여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모든 땅 끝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체념하고 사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각자에게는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가 해결해 보려고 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다 하나쯤은 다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소망의 기도 제목 등 지금 어떤 걱정과 염려 속에 어떤 어려움 가운데 혹시 계신 분들 계실 줄 모르겠습니다. 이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연단을 허락하셨든지 간에 아니면 사단의 시험이든지 간에 아니면 그 어려움이 크든지 작든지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 모든 과정에서 속히 승리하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속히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게 사단의 유혹이든 아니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든 크고 작든 어떤 기도 제목이든지 간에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머물고 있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조건 그 문제 속에서 속히 빠져나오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흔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무엇에 비유를 하고 있냐면 아까 우리가 무슨 찬송했죠? 태산을 넘어, 이와 같이 산에 비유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이스라엘의 북방 이 레바논에는요, 사계절이 이 백설로 뒤덮여 있는 아주 높은 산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산들이 너무 높고 험해서 당시 사람들이 그 산을 넘는다는 것은 아예 상상도 할 수가 없는 것이래요. 불가능한 일로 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부딪히면 항상 이 산에 대해서 비유를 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산이 싹 없어지면 좋은데 없어진다는 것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이 난제들을 무엇에 비유했다고요? 산에 비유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이 어려운 산을 넘고 넘는 귀한 진리를 나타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산과 같은 영육간의 모든 문제와 소망의 기도 제목들이 해결되어지는 은혜의 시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알 수 없잖아요. 여러분도 저를 알 수 없듯이 저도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이 자리에 나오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어떤 기도 제목들이 있는지 물론 대충은 알지만 정말 내 가슴 속에 품고 끌어안고 있는 문제들은 제가 일일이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움들을 2월 이 첫 번째 거룩한 성일에 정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일까를 한번 묵상해보는 가운데 첫 번째입니다. 어려움의 산을 넘는 비결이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가슴 속에, 지금 우리의 심령 속에 품고 있는, 또는 지금 우리 안에 지금 머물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 속에 이 어려움의 산을 넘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듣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입니다. 이사야서 52장 7절 8절 말씀에 제가 봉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들을지어다 너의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에 마주 봄이로다 했습니다. 자, 여기 8절 말씀에 밑줄 친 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너의
아유, 밑줄 친 것만, 밑줄 친 것만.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이 복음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 뭐예요? 복음입니다. 복음. 바로 말씀인 것이에요. 좋은 소식을 열심히 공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좋은 소식이란 예수님의 복음이란 예수님이 하신 일이요 하고 하시고 계시는 일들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 7절 말씀에 7절 말씀 좋은 소식, 즉 좋은 일이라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이었죠. 평화를 마련하셨고요. 복을 마련해 주셨고요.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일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다시 사셔서 지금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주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
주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는요 귀한 진리가 숨겨져 있는데요. 이 하신 일들을 믿고 지금 하고 계시는 일에 나를 맡겨드릴 때, 지금 내 상황과 환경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겨드릴 때 만사가 해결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이루신 복음을 믿을 때 모든 난제에서 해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구원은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알고 믿는 데서 누리게 되는 것으로 이 말씀을 듣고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요. 나아가고 나아갈 때 그만큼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인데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그 어떤 심령과 어떤 상황 속에서 오늘 주님 전에 나온지 저는 알 수가 없지만 이 복음을 듣고 있다는 것 자체가 복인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9절, 10절, 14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주님이 나의 모든 죄과를 담당하여 주시고 계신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내 죄악의 옛사람들까지도 주님이 다 감당하고 계신 것으로 저주와 불안, 불행과 가난과 질고와 이 고통을 담당하셨음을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요, 지금 이 시간에서도 우리의 통치자로서 우리의 근심과 염려를 다 우리가 지금 품고 있는 근심과 염려 속에 우리를 통치해 나가고 계시는데요. 우주와 나의 만사를 다스리고 책임져 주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로 이 복음에 서 있는 것이 산과 같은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는 귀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요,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전도자가 산을 넘는다는 뜻만이 아니라 그 전도자의 행위, 이 퍼포먼스를 통해 가지고 무엇을 전하고 있어요? 산을 넘는 자가, 이 전도자가 지금 무슨 행위를 하고 있어요? 좋은 소식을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좋은 소식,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복음으로 산과 같은 어려움을 능히 이기고 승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님이 나의 만사를 책임져 주시고 그 문제들을, 지금 우리가 끌어안고 있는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릴 때에 그 문제의 산을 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습을 보시고 참 아름답다 칭찬하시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와 같은 좋은 소식, 즉 복음을 듣고 아는 데서 끝나는 것일까 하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면 되겠냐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입니다. 어려움의 산을 넘는 비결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기쁜 소식, 이 복음을 듣는 것. 이게 복음, 이게 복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가 그것을 들었다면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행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두 번째가 뭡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어떤 일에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심을 믿고 염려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많은 생각을 할지라도 우리의 생사화복 가자 하면 가야 되는 거고요. 좀 누워있거라 그러면 누워있어야 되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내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돼요. 내 자녀가 내 맘대로 됩니까? 내 배우자가 내 맘대로 돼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믿음 안에서 형제자매지만 우리 안에서도 이게 내 맘대로 되겠냐고요, 이게. 오늘 본문 다음 절인 52장 11절 말씀에 11절, 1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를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요, 죄와 우상 그리고 부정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 두 번 이상 반복하는 것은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떠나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죄와 우상과 또한 부정한 것에서부터 떠나라. 이것은요, 굉장한 윤리적인 교훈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자, 그러나 사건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터치하지 않음이, 지금 11절 둘째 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서
부정한 것을 만지지
부정한 것을 뭐라고요? 만지지 말라고요. 터치하지 말라고요. 내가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맡겨둔다고 이야기를 하고 기도도 하면서도 내 스스로 어떻게 내가 이렇게 했는데 또 이렇게 왜 했나 하는 그런 문제들로 또 이런 옥신각신이 또 일어나는 부분들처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니까요, 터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에게 승리가 됨을 시사하고 있는 문구이기도 한 것인데요. 즉 이 구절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만사에 승리하는 법입니다. 이 모든 것에서 우리가 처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게 지나칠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우리가 지금 안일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떤 기도 제목이나 문제 안에 있다면 그 문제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과 비결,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율법에서 자유를 하는 법이고요. 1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시고 계시고 호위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안전케 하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하면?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의식주는 물론 미래의 불투명과 건강, 그리고 자녀나 사업, 생업이나 사명, 그리고 그 모든 환경 등으로 염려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요 우리의 담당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될 문제들이 아니에요. 역대하에 보면은 여호사밧 왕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레위 사람이 한 사람이 나타나는데요. 금식을 선포하며 지금 이 문제들을 적군들이 연합해서 지금 쳐들어온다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하오리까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야시엘이라고 하는 레위 사람을 들어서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줍니다. 이 전쟁은 네 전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 여호와의 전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담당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담당자이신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그 문제를 책임져 주시고 주관자가 되어 주시는 것으로, 예를 들자면요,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볼 때 학비나 용돈이나 각종 비용 등 자녀들은 부모의 일까지 염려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부모가 어떻게 해야 돼? 부모가 해야 될 근심 걱정을 자녀들이 해야 되냐고요. 그와처럼 자기 일에만 충실하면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녀들이 학비나 용돈이 아무리 자기 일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엄연한 부모 문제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염려를 다 맡겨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가 없고 도리어 방해꾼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를 버리고, 따라합시다. 염려를 버리고 스스로 하려고만 하지 말고
염려를 버리고 스스로 하려고만 하지 말고
바로 그때 이미 절반은 승리하게 되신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
모세가 실패를 했잖아요. 무슨 실패를 했어요? 광야에서 몇 년? 무려 40년을 뺑뺑이를 돌았습니다. 스스로 하나님보다 앞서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그래서요, 그것을 그 자기의 그러한 의를 죽이느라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 40년 동안 이 광야 학교는 체질을 바꾸는 그러한 과정들로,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자기에 대한 부정이 굉장히 강했었습니다. 그 전에는 굉장히 자기가 앞장섰던 부분이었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는 40년 광야 생활 이후에는 자기의 부정이 너무나 지나칠 정도로 큰 만큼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서 사용하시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자 지금까지 이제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던 건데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8절, 30절 우리가 참 잘 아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무엇을 깨달았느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쉬게 하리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고 예수를 믿고 주의 일을 하는 것이 그렇게 힘든 것이라면 이건 분명히 예수를 잘못 믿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9장 23절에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밑줄 친 것만 읽어봅니다. 시작. 믿는 자에게는 능치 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 마가복음 16장 17절 20절 말씀 줄친 것만 읽어봅니다. 시작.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이 확실히 증언하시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나아가 때 그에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쉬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가벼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 사고, 문제들, 또한 우리의 소망의 기도 제목들, 그 외에 다른 것까지도 지금 우리가 너무 이러한 무겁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이걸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를 믿는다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앞에 어떤 산을 만나할지라도 그 산을 능히 뛰어넘게 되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가벼워야 되는 거예요. 가벼워야 돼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있는 험한 산과 같은 문제들도 복음을 믿으시면 들리어 바다에 던질 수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
아무리 태산과 같은 험한 그러한 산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 복음을 믿으면, 이 진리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를 통치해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이시니까요. 그 말씀을 믿으면 그 하나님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태산을 들어서 바다에다 던져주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 아닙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우리들이요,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이 말씀을 믿으면서 크고 험한 난제 같은 산을 능히 넘는 모습을 간절히 보고 바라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상황 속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그 문제 속에서 속히 나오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복음의 참된 믿음에 서서 온전한 구원과 승리의 또한 자유와 풍성함을 넘치게 누리시는 2월 한 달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이세요?
아멘.
네. 그러므로 온전히 오늘 이 시간 2월호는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무겁게 그걸 다 짊어지고 내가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맡겨드림으로 주님께서 통치하신다, 이 뜻을 잊지 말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나를 통치하신다. 이 말씀이 떠나지 않는 한 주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46장, 새로운 찬송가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함께 찬양하시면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